자, 추석 때 받은 상자깡 진행해 볼 거고요. 뭐가 나올지. 소분정, 흑임자 송편? 이건 뭐지? 아, 신용도 오르는 거구나. 소분정, 일치, 송편, 소분정, 다정다감, 축지법, 반계탕, 일치, 송편, 소탕령, 일치, 축지법, 반계탕, 일치, 소탕령, 소분정, 다정다감, 다다, 소탕령, 일치, 송편, 신단. 이제 고급으로 다정다감, 축지, 도발, 고탕령, 다다, 도발, 다다, 분정, 승전기념 주화. 어? <laughs> 장난감 나왔네요. 부캐도 이어서 까볼게요. 부캐도 이렇게 있거든요. 세 개. 신단, 소분정, 다다, 소탕령, 다다, 소탕령, 소탕령, 일치, 소탕령, 반계탕, 송편, 소탕령, 신단, 다정, 축지, 송편, 반계탕, 소탕령, 소탕령, 소분정, 송편, 신단, 송편. 소, 소분정이 많이 떴네요. 예, 부캐릭이라, 아니 아니 소탕령이 많이 됐네요. 부캐릭이라 소탕령이 많이 있는 게 좋은데 잘 나왔네요. 분노의 정수, 다다. 중급 생태정보, 요거는 괜찮죠. 모아놓으면. 도발부, 천장지력, 승전기념주화. 이 번은 꽝이네요. 이렇게 끝.